오늘은 냉콩나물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파는 얇게 채 썰어주세요. 쪽파는 사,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. 당근은 썬 후 채 썰어주세요. 냄비에 손질한 콩나물을 넣어주세요. 물 삼백 밀리리터 넣어주세요. 뚜껑을 닫고 사 분 정도 삶아주세요. 삶은 콩나물을 건져주세요. 얼음물에 씻어 물기를 제거한 후 사용해주세요. 물기를 뺀 콩나물을 볼에 넣어주세요. 썰어둔 야채를 넣어주세요. 다진 마늘 일 티, 진간장 이 티, 참치액젓 일 티, 알룰로스 영 점 오 티, 식초 일 티, 고춧가루 이 티, 참기름 일 티, 간깨 일 티를 넣어주세요. 골고루 버무려 마무리해주세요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